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엄마 곰은 날씬해. 으쓱 으쓱 잘한다. 아, 이상해요.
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. 앞길도 보이지 않아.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. 살이 터져 허물 벗어 한 번 두 번 다시. 나는 상처 많은 번데기. 추운 겨울이 다가와 힘겨울지도 몰라. 봄바람이 불어오면 이젠 나의 꿈을 찾아 날아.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 우오우오.
친구가 된 친구들에게 감사를 표하며 인사를 드립니다.
친구들아, 나랑, 아, 나랑 같이 친해줘서 고맙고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마, 많이 친해져서 진짜 고마워. 중학교 가서도 진짜 많이 친해지자. 고마워.
얘들아, <clears throat> 소백산중 가서도 친하게 지내고 그리고 내년에 중학교 오는 애들 다 소백산중으로 <laughs> 와, 와줘.
선생님들 사랑해요.
후배들아, 어, 너네도 커서 중학교를 어, 소백산 중학교로 와서 다시 만나자.
울릉도 숙소에서 <laughs> 수연이랑 예진이랑 같이 밤새 <laughs> 놀았던 게 기억이 나요.
어차피 중학교 가서도 같이 지낼 친구들이지만 육 학년까지 잘 지내줘서 고맙다고 친구들에게 전해주고 싶습니다.
선생님들 모두 감사드리고 나중에 한번 뵐 수 있으면 꼭 뵈도록 하겠습니다.
후배들아, 공부 잘하고 건강하고 잘 있거라.
어, 지금까지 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 감사합니다.